음, 사각 물통 하나 샀는데 냉장고 물병이네요. 사각이랑 어, 바닥재 예, 퍼내거나 물도 이 리터씩이니까 뭐 저같이 호수가 이렇게 없는 경우에는 어, 조금 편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이게 편한데요. 예, 다이소표 예, 퍼내기도 좋고 용량도 많이 들어갑니다. 원형이 아니라 사각이기 때문에 어, 흑사 퍼내는 데는 아주 최고입니다. 물도 퍼내고 흑사도 퍼고 또 다용도로 쓸 수 있어요. 냉장고 사각 물병이네요. 오천 원 줬어요. 오천 원. 사각이니까 예, 아주 흑사 퍼내는 거는 전용으로 써도 되겠어요. 어우, 삼역할도 해요. 음, 소리가 듣기 싫지만. 예. 어우, 좋아요. 어, 좋습니다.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. 사각 냉장고 물 이런 거 쓰면 좀 편하긴 한데 집에서 쫓겨납니다. 쓰지 마세요. 깔끔하잖아요. 보세요. 거의 예, 나머지 이제 수건으로 해야죠. 수건으로. 락스 물로 여기 한 번씩 다 소독을 했거든요. 이제 락스가 냄새가 없어져야 되니까 자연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냄새는 없어지는데 그 전에 어, 이렇게 일부 받아서 이런 걸로 구석구석 락스, 락스를 좀 제거를 시킬게요. 락스는 시간이 하루만 놔둬도 완전히 다 없어져서 그냥 사용해도 됩니다. 저는 예, 오늘 휴일이니까 오늘 해야 되니까 인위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